기운이 없고 살이 자꾸 찌고 피부도 안 좋아지는데 영양제를 아무리 먹어도 차도가 없으시다고요? 거기다 과민성 대장증후군, 자가면역질환 같은 무서운 단어들이 자꾸 눈에 밟히시나요? 특히 장 건강이 안 좋아서 해독을 시도해 보셨는데 오히려 더 안 좋아지셨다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을 말씀드리자면 이 모든 증상의 원인이 장누수증후군일 수 있습니다. 장누수증후군, 의학적으로는 장투과성 항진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우리 장은 원래 좋은 영양분만 흡수하고 해로운 물질은 차단하는 일종의 문지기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현대인들의 스트레스, 과도한 음주, 불규칙한 식사, 항생제 남용, 가공식품과 나쁜 음식을 많이 먹음으로 인해서 이 장벽이 손상되면서 문제가 시작됩니다. 과학적으로 보면 장벽의 세포 사이 틈새가 벌어지면서 본래는 막아야 할 독소, 항원, 세균 등이 혈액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면역계가 과도하게 활성화되면서 만성염증이 발생하고 이는 다양한 자가면역 질환의 원인이 됩니다. 실제 연구 결과를 보면 장누수 증후군이 류마티스 관절염, 크론병, 건선, 다발성 경화증 등 다양한 자가면역 질환과 깊은 관련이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조금 어려우셨죠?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장을 아파트 공동 현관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원래는 등록된 주민만 출입할 수 있어야 하는데 마치 공동 현관 보안이 뚫린 것처럼 아무나 드나들 수 있는 상태가 된 거죠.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장벽에 구멍이 나면 해로운 물질들이 몸속으로 들어와서 전신에 염증을 일으키고 면역력을 떨어뜨립니다. 이십오 년간 오천 명 이상의 환자를 매년 복진해온 결과 체질에 따라 장누수 증후군의 모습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허한 체질의 경우는 장벽이 약해 쉽게 손상되고 찬 음식만 먹어도 복통이 오고 소화불량과 피로감이 주요 증상입니다. 이분들은 마치 난방이 잘 안 되는 집처럼 몸을 따뜻하게 보호하는 힘이 약한 상태입니다. 허열 체질의 경우는 장벽은 있지만 염증이 잘 생기고 스트레스에 매우 민감하며 불면증과 소화불량이 특징입니다. 마치 보일러는 켜져 있지만 열이 새어나가는 집처럼 영양분은 흡수되지 않고 열만 올라가는 상태죠.
실열 체질의 경우는 장벽이 두껍지만 염증이 심하고 변비나 설사가 반복되며 피부 트러블이 자주 생깁니다. 에어컨 없는 한여름 집처럼 열이 과도하게 쌓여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체질별 맞춤 해독이 답입니다. 허한 체질이신 분들은 생강차, 계피차로 장을 보호하고 찹쌀, 대추 등 따뜻한 성질의 음식을 드시며 부담 없는 가벼운 운동을 하세요. 실제 김모님의 경우 이 방법으로 삼 개월 만에 만성 피로가 사라졌습니다. 허열 체질이신 분들은 녹차나 보리차로 열을 내리고 현미, 당근 등 중성 식재료를 활용하며 적당한 유산소 운동을 하세요. 이모님은 이 방법으로 이 개월 만에 불면증과 소화불량을 해결하셨습니다. 실열 체질이신 분들은 오미자차, 국화차로 열을 내리고 보리, 팥 등 시원한 성질의 음식을 드시며 수영 등 적극적 운동을 하세요. 박모님은 삼 개월 만에 피부 트러블까지 깨끗하게 해결하셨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장누수증후군은 체질을 고려한 맞춤 접근이 매우 중요합니다. 잘못된 체질 판단으로 오히려 증상이 악화되는 경우가 많아 전문가와 상담 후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찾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각 체질별 변비를 빨리 해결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